안녕하세요. 차 또바기입니다. 오늘은 출시 전부터 한국적인 디자인 요소로 많은 관심을 받은 차량, 바로 KGM 액티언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액티언은 2005년에 1세대가 출시되면서 세계 최초의 SUV 쿠페로 주목받았는데요. 당시에 디자인 때문에 논란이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미래를 내다본 디자인이라는 평을 받게 되었죠. 2세대 액티언은 국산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독특한 디자인을 선보이며 국내 브랜드 최초로 차량 곳곳에 건곤감리 패턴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적용한 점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럼 이런 멋진 이미지를 주는 KGM 액티언이 어떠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디자인, 실내 구성, 편의 사양을 중심으로 다룬 일부입니다. 제가 시승 중인 액티언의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S9 trim 3,594만원, 블랙과 레드 인테리어 60만원, 투톤 익스테리어 패키지 41만원, 액티브 배기 사운드 140만원, 사륜구동 시스템 202만원으로 총 가격 4,037만원의 차량입니다. 개인적으로 S라인 trim만 선택해도 대부분의 기능과 디자인이 다 갖춰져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파노라마 선루프만 빼면 다른 옵션은 굳이 추가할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다만 액티브 배기 사운드는 소리는 정말 좋은데 약간 아쉬운 점도 있더라고요. 그 아쉬운 이유는 2부에서 계속해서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액티언의 디자인은 토레스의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그때 지적받았던 부분들을 개선해 한국적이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뽐내는 차량입니다. 우선 액티언은 전면과 후면에 건곤감리 패턴을 적극 사용했는데 이게 이질적이지 않으면서도 하나의 통일된 디자인을 만들어냈습니다. 세계 최초 SUV 쿠페라는 명성에 걸맞게 매끄러운 roofline을 자랑하는데요. roofline을 투톤으로 분리해서 색감을 부여함으로써 차체를 더 커 보이면서도 날렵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 디자인은 토레스의 느낌을 살리면서도 보닛 양 끝에 두꺼운 파워돔을 배치해 차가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좁은 길에서 차량의 폭을 쉽게 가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토레스처럼 보닛 끝에 보닛 그립을 넣어 디자인 요소로 활용한 점은 위급한 상황에서는 잡을 수도 있어 실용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간 주행 등은 토레스와 비슷하게 세련된 느낌을 주며 건곤감리 라이트와 연동되어 야간에 부드러운 웰컴 애니메이션을 보여줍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감상을 자극해주는 효과가 있어 차량에 대한 만족도가 더욱 커지게 만들죠. 라이트는 LED로 구성되어 있는데 토레스에서 겨울철 눈이 쌓여 문제가 됐던 부분을 개선해 눈이 쌓이지 않도록 위치를 수정한 점도 인상적입니다.
그릴에는 parametric 패턴을 적용했고 아래에 작은 에어 인테이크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는 깔끔한 디자인의 블랙 high glossy 마감으로 세련미를 더했고 차량 전체에 감싸는 검은색 라인이 디자인적 통일성과 안정감을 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측면 디자인도 정말 독특합니다. 범퍼 하단부터 시작하는 검은색 직선이 측면을 가르고 지나가 차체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를 주는데요. A-pillar부터 roofline까지 블랙 high glossy로 나눠서 수입 SUV를 연상시키는 세련미를 자랑합니다. 사이드 미러 디자인은 다소 투박해 보일 수 있지만 무광 크롬으로 포인트를 줘 전체적으로 멋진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윈도우 몰딩 역시 무광 크롬과 블랙 high glossy를 사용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죠. 특히 C필러에는 roof가 공중에 떠있는 듯한 floating roof 디자인을 적용해 차체가 더 날렵해 보이고 매끄러운 roofline을 강조해 역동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앞좌석에는 이중접합 유리를 적용해 정숙성 향상에 도움이 되고 도어 길이가 스쿠프까지 덮어 날씨에 상관없이 옷에 오염물이 묻지 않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전면 디자인과 이어지는 건곤감리 패턴을 보여주면서 두 개의 얇은 후미등이 수평형 디자인으로 차체를 넓어 보이게 하고 블랙 high glossy 마감된 중앙에는 액티언의 문구가 들어가 세련미를 더합니다. SUV 쿠페라는 컨셉에 맞게 날렵한 디자인을 자랑하지만 야간에는 주간 주행등과 달리 welcome 애니메이션이 작동하지 않은 점은 아쉽습니다. 후면 범퍼 하단부에는 검은색 라인과 에어 디퓨저가 디자인 포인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휠은 245, 45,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을 사용해 wheel house가 꽉 차 차체와 잘 어울리지만 powertrain 성능에 비해 over spec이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all season으로 승차감과 주행 성능까지 잡은 차량에 어울리는 타이어입니다. 그럼 액티언의 야간 디자인과 라이트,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티언의 실내 디자인은 실용적인 부분은 물론 고급스러운 소재와 운전자 중심의 배치, 그리고 일체형 디스플레이까지 전체적으로 세련미가 넘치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다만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차량과 실내 디자인과는 조금 어울리지 않은 투박한 디자인으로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있습니다. 액티언의 실내 구성은 12.3인치 계기판, 12.3인치 디스플레이, D컷 steering wheel, 기어 레버, 카본 패턴과 black wood 패턴 trim, ambient light, 천연 가죽으로 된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에 탑승하면 환영 사운드가 들리는데 이 부분은 한국적인 이미지가 강한 건곤감리 패턴을 적용한 외관과는 약간 분위기가 다른 느낌이라 아쉬웠습니다. 계기판은 주행 모드에 따라 색상이 달라지는 디테일이 있고 차량 정보와 주행 보조 기능, 내비게이션, 미디어 정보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주행 중 시인성은 다소 밝기가 낮은 점이 아쉽긴 하지만 큰 글씨로 표시되는 속도계 덕분에 운전 중에 정보를 확인하기에 무리가 없었습니다. 또한 내비게이션 테마를 사용하면 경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만족스러웠고요. 디스플레이는 약간 파란 빛이 도는 색온도를 띠지만 내비게이션이나 영상 감상 시 준수한 화질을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디스플레이 테마가 가끔 버벅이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바로가기를 통해 원하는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전반적인 사용자 경험은 괜찮았습니다. 또한 주행 관련 기능들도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방식으로 조절할 수 있어 스마트폰처럼 직관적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티맵은 아니더라도 준수한 길 안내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운전석을 향하고 있어 주행 중 정보 확인에 불편함은 없지만 역시나 밝기가 조금 더 개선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KGM 스타일의 D컷 디자인으로 다소 투박한 느낌이 있긴 한데요. 실내 전체 분위기와 비교하면 크기도 조금 큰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스티어링 휠을 잡는 느낌은 무난하고 paddle shift의 조작감도 좋았습니다. 버튼을 누를 때 확실한 피드백이 있어서 운전할 때 만족스러웠고요. 또한 KGM 차량에서 볼 수 있는 방향 지시등 레버에 3회 비상등 버튼이 있어 편리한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스티어링 휠 아래에 바로가기 버튼이 있는데 왜 굳이 오토 홀드 버튼을 넣어놨는지 조금 의문입니다. 차라리 주행모드 버튼이 있었으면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즐겨찾기 버튼은 자주 쓰는 기능이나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은 다행입니다. 전자식 기어 레버는 크리스탈 소재로 되어 있어 고급스러워 보이지만 그 외의 실내에서 크리스탈 소재를 볼 수 없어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이죠. BMW 느낌이 떠오르는 디자인이긴 한데 조금 그렇습니다. 사용 방법은 직관적이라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르노 그랑콜레오스처럼 R, N, D가 순차적으로 바뀌는 부분은 개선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실내 재질은 대시보드와 센터 콘솔부터 보이는 곳 대부분에 인조 가죽을 사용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손이 자주 닿는 도어나 몸을 고정하는 시트에는 알칸타라로 마감해 지문도 덜 묻게 하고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챙겼습니다. 대시보드와 센터 콘솔은 카본 느낌이 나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했고, 나머지 도어는 일반 블랙 하이 글로시로 깔끔하게 처리되어 전체적인 통일감을 줍니다. 센터 fascia trim은 블랙 우드로 블랙 하이 글로시와 어울리게 배치하였습니다. 페달은 알루미늄 페달, 천장은 블랙 헤드라이너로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 어디를 보더라도 인조 가죽과 알칸타라로 마감된 실내 덕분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달하지만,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센터 수납함만 저렴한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 전체적인 고급스러움과는 다소 어긋나는 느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Ambient light는 7가지의 프리셋이 있으며 자동 모드로 설정할 경우 시간차를 두고 색이 계속 변합니다. Ambient light는 후등, 센터 콘솔, 센터 fascia, 그리고 도어에도 라이트가 있습니다. 다만 뒷좌석은 ambient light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주행 중에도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감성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해줍니다. 특히 도어에는 건곤감리의 리 모양을 포인트를 넣어 독특함을 더했죠. 앞좌석 시트는 천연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기본 전동 시트 외에 다리 받침대 위아래 요추 받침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시트 조절 부위는 다양하지 않지만 쿠션 두께가 조금 두꺼워서 장시간 주행에도 다리나 엉덩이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또 어깨 부분은 알칸타라로 처리되어 과격한 주행 시에도 몸을 확실히 고정해 주어 만족스러웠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고 시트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유아 카시트를 설치할 때 쿠페형 roofline에도 불구하고 뒷좌석 입구가 넓어 카시트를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아 카시트와 주니어 카시트를 함께 설치하면 성인이 앉기에 다소 협소할 수 있지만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앉을 때는 여유로운 다리 공간과 넉넉한 머리 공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가운데 좌석은 센터 터널이 약간 있어서 다리를 조금 벌리고 앉아야 하지만 성인 3명이 탑승하기에는 무난한 공간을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뒷좌석의 착좌감은 앞좌석보다 다리 받침대 쿠션이 좀 더 두꺼워서 장시간 이동 시에도 다리를 편안하게 받쳐줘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시트 각도 조절도 가능하여 알칸타라가 몸의 흔들림을 줄여줘 장시간 이동할 때 큰 불편함을 느끼기 힘든 좋은 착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은 100% 다 열리고 앞좌석 시트 뒤에 설치된 선반은 이 가격대 양산차 중에서도 보기 힘든 디자인 요소로 스마트폰이나 음료수를 올려두기 딱 좋았습니다.
액티언의 편의사양은 auto high beam, 주행보조 기능, auto hold, comfort access, 앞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walk-in 기능, steering wheel 열선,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햇빛 가리개, 무선 충전기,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애플 카플레이, 기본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uto high beam은 50km 이상에서 작동하며 앞에 차량이나 가로등이 없을 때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High beam의 밝기는 야간 주행 시 눈의 피로를 줄여줄 정도로 훌륭한데, 다만 앞차가 있을 때 LED를 하나하나 조절하는 기능은 없어 아쉬움은 있습니다. 주행보조 기능은 무난하였습니다. 차량 인식 능력도 좋은 편이라 정차된 차량이나 코너에 있는 차량도 빠르게 감지해서 부드러운 제동과 가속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차로 중앙 유지 기능은 개선이 필요한 점이 있습니다. 국도의 코너에서는 차로 중앙을 완벽하게 유지하지 못하고 차로 사이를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고속도로에서는 괜찮은 편이었지만 고속도로 램프 구간에서는 기능이 풀려 경고음이나 표시가 작아 순간 알아차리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개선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공조기는 2존으로 되어 있어 앞좌석만 온도가 조절이 가능하지만 뒷좌석에도 선풍구가 있고 햇빛 가리개를 사용할 수 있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트렁크는 전동으로 작동하며 트렁크 라이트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668리터, 시트 폴딩 공간은 1568리터입니다. 길이 130cm의 캐리백은 세로로 넣기엔 힘들지만 가로와 대각선으로 잘 수납되고 하단 수납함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 폴딩을 했을 때 어느 정도 평탄화가 되어 있으며 181cm의 성인 남자가 누웠을 때 차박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준수한 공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양옆에 수납 공간과 12V 시각잭도 있어 실용성이 좋고 야간에 트렁크 라이트를 사용하면 짐을 찾을 때 편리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Around view는 다양한 카메라 구도, 아주 선명한 해상도와 좋은 화질을 보여줘 주위 장애물을 확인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는 유선으로 연결해야 하며 디스플레이를 전체 화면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디오는 기본 오디오로 저음, 중음, 고음을 조절할 수 있는데 음질은 무난하면서도 음색은 저음이 약간 강조되어 음악 감상에 적합했습니다. 특히 국산 브랜드의 기본 오디오보다 월등히 좋은 음질을 보여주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오늘 1부에서는 액티언의 전반적인 인상을 정리해보았는데요. 우선 유니크한 디자인, 여유로운 실내 공간과 고급스러운 재질, 그리고 준수한 편의사양까지 동급 차량과 비교해도 준수한 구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가격적인 부분도 다른 브랜드와 달리 사륜 옵션만 제외하면 디자인에 관한 옵션이 대부분으로 기능에 관한 부분은 거의 대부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다는 점은 칭찬할 부분입니다. 그럼 액티언의 powertrain 성능과 NVH는 2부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혹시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자동차에 대해 꼼꼼하고 담백하게 알려드리는 차또바기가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